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제가 이번에 가진 게임은 Chambers라는 게임이고요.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어딘가 있는 거 다 알아. 널 벽에 몰아넣고 척추를 뜯어주겠어. 내게 필요한 걸 가지고 있건 안 가지고 있건 상관없어. 얼마나 취해 있건 상관 안 할 거야. 이제 너랑 네 패거리들은 곧 죽는다. 뭐죠? 옛날, 옛날 게임, 옛날 게임 느낌 나네. 아래로 내려다보고 권총집을 사용하세요. 이. 오호! 눈 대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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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. 벌써. 안 맞네. 오! 대박. 게일 피셔. 오 번. 아하. 안 맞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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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? 아, 다시, 오케이. 해봐, 해봐, 해봐. 어, 재장전, 재장전. 뭐야? 어? 혼자야? 오케이. 네! 왜 안 던져, 이거! 왜? 어, 어. 오케이. 파밍을 할 수 있나? 어떻게 먹겠지? 어허. 탕. 아, 저기 위에서 쏘는구나. 모자를 던져 상대를 끌어당긴다. F? 오! 어머나, 잔인해라. F. 아씨. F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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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왜? 아, 신발이 없어서 겉할 수 없다고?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 이거 얘 어떻게 터냐? 이 번. 에이, 죽을 수가 없어. 다 털어, 다 털어, 다 털어. 좋아요. 턴, 아, 턴, 턴 게 아니야? 아, 아, 어, 어, 맞아. 오케이, 깐지나. 오, 쌍권총! 월. 사 번, 사 번. 우와, 쌍권총. 아. 어? 사건? 이거. 어디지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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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디서 날 보는 거야? 이. 오케이. 아파요. 아니, 아니, 아니. 오. 다라다라당. 따땅. 어우. 나와볼까? 어, 뭐야? 이 꼬라리 좀 봐. 총 들고 이 땅을 폐하면서 최고이자 유일한 친구를 죽이려 하고 있잖아. 느긋하게 죽음과 파괴를 뿌리면서 말이야. 네가 찾는 것 따윈 존재하지 않아. 이 세상엔 술뿐이라고. 망상병 걸린 병신아. 그리고 난 손에서 어깨까지 피에 젖어있지. 다들 나더러 미쳤다고 하더군. 정말 내가 미친 건가? 며칠 전. 아, 정확히 누가 네 관을 들고 갔는지 나도 몰라, 플레이어. 해답을 알고 싶다면 날 쓰러뜨려야 할 거야. 총과 폭약이 있든 나와 부하들을 말이야. 넌 아주 좆된 거야, 친구. 준비됐나? 아, 뭐야. 좋아, 쿵팡에게 가자. 총 세 번 올 때까지 기다려. 대가리 숙이고 총 뽑아. 그리고 나한테 쏘는 거야.
아, 잠깐만! 죽으면 말을 못해서! 놈이 힌트를 알려주는군. 물통에 새겨진 문신이 아마 중요해 보이는데. 원래 서부는 어우 어 마른 구멍 마을에 술집이 있다. 말을 가지고 북쪽으로 가야 돼. 빨간색 십자가로 위치를 표시해뒀다. 어디로 가야 돼? 아, 저기. 알았어. 램프 toggle 버튼. 아하. 어? 열. 뭐 하라고 했지? 사람들이 흑장미 문신에 대해 물어보지. 그래, 이런 거 술집에 적 있나? 나? 없나 보네. 어, 자네. 문신, 문신. 아이씨. 혹시 본 적 있나? 혼자 그렇게 오만하게 다니면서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? 이곳 사람들은 멍청하지 않다. 저들이 당신에게 주의를 기울일 때까지 기다려야 해. 그러니 저쪽에 있는 놈한테 상호작용 버튼을 유지하고 셀사플 때까지 기다려봐. 지역 사람들이 땅에 대해 너보다 더 많은 걸 안다. 그리고 사막은 혼자 살 수 없는 곳이지. 네, 지역 사람들의 신 있나요? 어이 플레이어, 난 쿠거다. 왜 잘린 머리를 들고 다니는 거지? 잘린 대가리에 박아댄 새끼는 아니지? 아, 관을 찾는 거야? 음, 네가 그 조진 그놈은 어떤 갱단의 일원도 아니야. 놈이나 무법자 친구들이 막 뜨거운 광산에서 야영지를 세웠더군. 그리고 거기 우두머리 새끼는 지난번 놈이 말여왔을 때 날 두들겨 패고 내 가면을 훔쳐갔지. 그 뼈 가면은 나한테 의미가 깊은 거야. 그거 없으면 술을 끊을 수가 없어. 그러니까 그 광산 좀 조지고 시체 좀 찾은 다음 내 가면 좀 찾아와줘. 그거 가져다 주면 내가 껴안고 입이라도 맞춰줄 테니까. 오케이! 어디야? 뼈광산 어딘데? 아이, 엠, 말 어딨어, 말. 좋았어. 뼈 가면을 찾으러 가보자.
그럼 싸우는데? 뭐야 너?
You ever been at the bad
어, 미안. 뭐하는 짓이지? 어르신은 바쁘시거든. 너 같은 놈한테 낭비할 시간 없다. 거래를 하고 싶다. 야, 씨발, 근데 야. 야. 오. 어? 주님 곁으로 갔구만. 어, 나이스. 어, 와, 무기 부셔졌어. 그런 거 하나 더 있지.
I'm a late boy.
열받게 하는구나.
Oil in the snakes.
누구야? 이 새끼들이 그냥. 어, 나이스. 좀 봅시다. 이건 뭐지? 요셉 상강도. 아, 아.
I'ma leave something for the vultures.
오, 미친. 오. 너 미친. 당신, 너 뭐하는 새끼야? 아니, 하면은 못 준다. 말하노마. 그리고 관에 대해서 잊어버려. 좆된 병신아. 전쟁이 시작되려 하는데 네 곡소리나 들을 순 없지. 부장의 총알로 새 구멍을 뚫어주마. 새끼야. <laughs> 아, 오케이. 근데 오, 좀 쉬는데, 오, 좀 쉬는데.
Texas Red ain't got nothing on me.
오, 이걸로 충분하겠군. 누가 써먹기엔 너무 소름 끼치게 생겨먹었어. 그 구부한테 다시 가져다 줘야겠어. 음, 비싼 총. 좋았어. 발을 타고 가자고. 왜 위에 있니? 거기 있었군. 이제야 좀 몸이 제대로 돌아온 것 같네. 이제 맛있는 것도 때려치워야지. 음, 뭐, 물을 말이야. 새끼들 조 날려버린 거 맞지? 이 가면이 없으면 난 하루 종일 술만 마셔야 해. 하루에 백 퍼센트를 다 말이야. 아무것도 못하지. 이걸 쓰고 있으면 일 퍼센트를 다른 곳에 쏟을 수 있어. 아, 사막 때문이야. 사막이 모두 미쳐버리게 만들고 있어. 그래서 나는 찾았나? 뭐, 우린 이제 친구니까 비밀 하나 알려주지. 곧 여기에 관이랑 시체가 썩어 넘칠 예정이야. 어느 쪽을 선택할진 알아서 하라고. 하하. 술 전쟁이 이 땅까지 밀려올 거고 모래엔 피가 섞일 거야. 권력자들은 여기에 술 처마시는 대신 아, 철, 술 처마시는 데는 전쟁 기계들을 데려오겠지. 하지만 조용한 동안은 내 하루의 구십 퍼센트에 집중하려고. 너도 같이 할 거냐? 현재. 음. 아, 뭐야, 걔네? 방 찾아준 얘? 저 새끼 좀 봐. 온통 다른 놈의 피를 묻히곤 이 땅에 돌아다니고 있잖아. 어쩌다가 이, 이렇게 된 거지? 우리가 그 정도로 친한 사이는 아니었잖아, 플레이어. 내가 쏠 수 있도록 가만히 서, 서 있어. 이씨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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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 피하고. 오. 일로와. 아, 야, 야, 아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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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 아니, 멀리서 그냥 쏴야겠다. 오, 미친 새끼. 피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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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 일로와, 일로와. 어, 들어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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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온다.
아이, 어디 갔어? 에이, 얘 뭐? 어이, 망할 자식아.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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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달려가서. 어. 네가 지금 네가 무슨 꼴인지 꼴이 된지 정말 모르는 거야? 그냥 꼭두각시 줄에 매달린 신세라니. 언젠가 내가 부러지는 날이 올 거다, 플레이어. 모두가 날 순교자로 기억하고 널 폭군으로 기억하겠지. 딱 그거야. 난 죽는다. 화면이다. 어디 갔어? 뭐야? 네, Chambers 라는 게임을 해봤고요. 다음에 보도록 하죠. 안녕. 종료해.